내년 3월 차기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여당과 거대 야당은 각 후보를 내어놓았습니다. 언제나 그래왔듯 같은 길을 걷는 그 동료들인데 선거 운동이 시작되기 전부터 벌써 도를 넘는 인신 공격과 유언비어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도 서로를 헐뜯고 상대를 짓밟으며 인신 공격을 일삼으며 대통령 되기를 힘쓰는가 싶습니다. 왜 그럴까요? 당선만 되면 권력과 영광까지 다 누리게 되지만 낙선하면 곧 잊혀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느냐 죽느냐의 게임을 하는 것이요. 이런 이유로 선거에 도전한 후보들은 물불 가리지 않고 당선에만 전력을 쏟아붓습니다. 제가 한일노인 주간보호센터에서 설교 중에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국회의원이 되면 국회의사당에 들어가는데 대통령이 되면 어디에 들어갑니까? 답은 청와대지요. 그런데 100살에서 2살이 모자란 할머니께서 기가 막힌 대답을 하셨어요. 감옥에 들어가요. 탁월한 대답이었습니다. 여러분, 권세와 명예가 클수록 책임 역시 크기에 그 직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오히려 해가 될 뿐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대 땅으로 가셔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세례는 요한의 전매특허입니다. 그래서 이름 앞에 성씨처럼 세례 요한이라 부를 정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그 일행이 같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어떤 유대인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따졌습니다. 양쪽에서 세례를 주는데 대체 어디로 가라는 거요? 우리가 알기로 당신 스승이 분명 세례의 원조인데 실상은 지금 예수 쪽에 사람들이 더 많이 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제자들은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달려가 이 같은 사실을 보고하며 스승의 시기심을 충동질하고자 했습니다. 인간적인 여러 조건들을 따져볼 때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우위에 있었습니다. 첫째, 출신 배경이 달랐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 예수님은 갈릴리 빈민촌의 목수 집안의 출신 목수였습니다. 오죽했으면 공생애를 시작하며 예수님이 고향 회당에서 설교하자 목수 주제에 설교한다며 동네 사람들이 배척을 다했겠습니까? 그러나 세례 요한은 최고의 존경과 예우를 받던 제사장 가문의 제사장 출신이었습니다. 예수님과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둘째, 경건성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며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한 것이 전부일 정도로 경건 훈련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오랜 시간 혹독한 광야에서 경건을 쌓으며 메시아로 오해받을 정도로 그 영성이 대단했습니다. 셋째, 예수님이 30세쯤 되어 사역을 시작할 때 이미 세례 요한의 명성은 온 이스라엘에 퍼져 있었습니다. 그를 만나려는 사람들로 연일 인산인해를 이루었고 그의 설교에 예외 없이 죄를 자백하고 요단강에 들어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님 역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고 이제 예수님은 겨우 사역의 첫 발을 띄워놓고 있는 처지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신의 영역을 침범하고 자신에게 올 사람들까지 예수께 몰려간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세례 요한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불같은 시기심이 일어나고 괘씸한 생각에 노를 발해야 할 상황입니다. 적절한 비유일 것 같습니다만 우리 교회에서 전도사 생활을 한 사람이, 부목사 생활을 한 사람이 바로 이 마포 숯불갈비 이 앞에 건너편에 건물을 세내어서 교회를 개척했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매주일 우리 성도들의 대다수가 그쪽으로 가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아니 제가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괘씸한 생각에 노를 발해야 할 상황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보고를 받은 세례 요한의 대답은 우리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상심하고 분노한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은 도리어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며 특별히 부탁까지 합니다. 내가 전부터 말한 것처럼 세례는 하늘에서 온 것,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 일이다. 나는 그분 앞에 길을 예비하러 보냄받은 자일 뿐임을 너희가 알고 있으니까 너희가 이제부터 바르게 전해줘야 한다. 거기로 다 가라고 해줘야 된다. 그러면서 29절 덧붙입니다. 나는 너희가 알려준 소식으로 인하여 신랑 친구의 기쁨처럼 나는 기쁨이 충만하단다. 결국 꾸민 연기가 아닌 세례 요한의 진심이었습니다. 그에게도 감정이 있고 자존심이 있고 시기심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헛된 경쟁심이나 시기심에 사로잡히기는커녕 진심으로 기뻐하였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뒤에 문을 좀 닫아주세요. 예, 그에게는 분별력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사역은, 자신의 영성과 자신의 명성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께 사람들을 안내하기 위한 표지판이었음을 그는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결코 자기가 누릴 영광이 아니었음을 알고 있었기에 무리가 자신을 떠나 예수님께 가는 것을 진심으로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권세와 명예가 물질이 무엇입니까? 지나고 나면 헛것 아닌가요? 우리의 생명과 존재가 실상입니까? 지금이 실상입니까? 미래가 실상입니까? 지금이 실상이지만 그러나 100년만 지나도 우리의 육체는 헛것, 그것이 우리의 실상입니다. 그러므로 헛것에 지나지 않는 자신을 버리면 버릴수록 영원한 진리이신 주님을 더 크게 내 삶 속에 담아낼 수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했기에 지금까지 우리에게 신앙의 큰 귀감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것을 가졌지만 예수님을 알므로 아무것도 내 것으로 갖지 않은 사람은 잃을 것 없이 풍성하게 누립니다. 그러나 주님을 알면서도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움켜쥔 사람은 다 잃어버릴 것뿐이기에 불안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잃는 것 때문에 아파하거나 힘들어하며 넘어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실족하는 이유는 내 것 아닌 허망한 것을, 바로 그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내가 가지면 다 잃을 것뿐이지만 나는 예수님을 갖고 예수님은 나를 가지면 잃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부부관계로 설명해 볼까요? 나를 내 남편이 가지면 싸울 일이 없고 남편은 내가 가지면 다툴 일이 없습니다. 나는 내가 갖고 너는 너가 갖고 너는 네 맘대로 살고 나는 내 맘대로 사니까 부부 생활이 어려움이 있는 거지요. 바로 우리가 넘어지고 실족하는 이유는 내 것 아닌 주님 것을 내 것으로 고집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지금껏 쌓아온 자신의 것을 예수님께 빼앗기는데도 진심으로 기뻐했던 세례 요한은 참된 지혜자였습니다. 교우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내 안에서 나를 찾으면 반드시 넘어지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찾으면 살게 되어 있습니다. 내 몸뚱이 내 것인데 실은 내 것이 아닌 주님 것입니다. 내 생명이 주님 것입니다. 나에게 속한 모든 것이 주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것뿐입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되찾으러 내게 오실 것입니다. 그때 나와 내 삶의 흔적이 주님 것으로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고 허상에 불과한 자신은 쇠하여야 한다는 세례 요한의 고백은 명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4주 전이었습니다. 저는 몇몇 목사님들과 대화 중에 감동적인 이야기 하나를 들었습니다. 천안에 그리 크지 않은 교회에서 거주할 곳 없는 은퇴한 선교사님들의 주택을 마련해 주었다라는 소식이었습니다. 코로나 이후 귀국한 선교사님들이 거지같이 살고 계십니다. 형제들 집에 얹혀서 이 집 저 집 떠돌면서 심지어 봉고차 다 썩어가는 걸 하나 사서 그걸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시는 선교사님들도 계십니다. 바로 그런 선교사님들에게 주택을 마련해 주었다는 것이었어요. 그 교회의 40대 중반의 집사님께서 4년 전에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돈이 생겨 재테크 차원에서 아파트 한 채를 샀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해 산 것이 아닙니다. 이미 좋은 직장에 다니며 자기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부모님 명의를 빌려 아파트를 산 것입니다. 노후 대책과 자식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주어야 한다는 생각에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은 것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작년부터 올해까지 아파트 값이 미친 듯이 올랐지 않습니까? 집사님이 분양받은 아파트도 가파르게 올라 매매가 이루어져 세금을 제하고도 2억 7천만 원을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거금을 움켜쥔 집사님 부부는 신바람이 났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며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부가 함께 밤마다 성경 묵상을 하는데 어느 날 잠언 16장 8절 말씀과 부딪혔습니다. 적은 소득이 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만 생각하였던 2억 7천만 원이 불의를 겸한 많은 소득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까지 투자고 축복이라고만 생각했던 마음에 생전 처음으로 뭔가 잘못되었다라는 생각이 든 것입니다. 그것도 부부에게 똑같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 목사님의 설교 본문은 디모데전서 6장 7절에서 12절 말씀이었습니다. 띄워주시겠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정욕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침륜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사모하는 자들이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쫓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입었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거를 증거하였도다. 이 본문을 읽는 것만으로도 집사님 부부의 마음이 싸한데 목사님의 설교 예화는 이러했습니다. 과천에 경마장이 있습니다. 정선에 카지노가 있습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전국에서 벌떼처럼 몰려듭니다. 허가낸 도박장을 국가가 개설을 해놓고 국가가 수많은 사람들의 돈을 주머니를 털고 있습니다. 거기에 모이는 사람들은 모두 건강치 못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지금껏 경마를 통해 돈 번 사람은 없습니다. 카지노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리어 빈털터리가 된 사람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족을 제외하고 타인에게 피해를 절대 주지 않습니다. 자기와 자기 가족만 망할 뿐입니다. 그래서 경마와 카지노로 가정이 해체되고 자살한 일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주식이 있습니다. 공장이 세워지고 발전이 이루어져야 할 때 주식은 국가적으로 꼭 필요한 애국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80년대, 90년대가 그랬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주식은 더 이상 투자가 아닌 투기가 되었습니다. 기업 자금으로 들어가서 유용하게 쓰기보다 투기 자금으로 거대 자금들이 주식시장에서 판을 칩니다. 기업 이름만 걸고 치고 빠지면서 개미 투자자들의 돈을 다 빼먹고 있습니다. 즉 주식 투자는 변질되어 건전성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주식 역시 손해를 봐도 혼자 보고 혼자만 망합니다. 자신의 욕심으로 자기가 벌인 일이기 때문에 많은 돈을 잃는다 할지라도 누구에게 원망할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이 있습니다. 부동산에 투자하여 땅을 개발하고 토지 상승을 부르는 것은 발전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개발과는 무관하게 오직 거액의 매매 차익만을 노리는 것은 매우 불의한 일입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투자라는 말보다 투기라고 합니다. 그것은 남의 것을 실력으로 빼앗는 토색이기 때문입니다. 차익을 누리려는 사람이 많아지고 실제 이익을 남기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주택 가격은 필요 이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그 피해는 투기와 전혀 상관없이 내 집을 마련하고자 그렇게 돈을 힘겹게 모아가는 사람들, 즉 집 없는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돌아가게 됩니다. 결국 부동산 투기는 나의 기술과 나의 정보 능력과 자본으로 알지도 못하는 불특정 다수의 사람의 고혈을 짜내는 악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청년 세대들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고 자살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고 있는 요인 중 가장 큰 이유가 주택을 마련할 수 없는 부동산 투기 때문이라는 사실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부동산 투기를 기뻐하실까요? 결코 좌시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눈물과 피값을 반드시 어떤 방법으로든 물을 것입니다. 투기에 편승하여 호의호식한 사람들이 실상과 같은 좋은 날이 다 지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실상이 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은 천국을 선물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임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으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 될 분들입니다. 영생을 취하셔야 될 분들입니다. 선한 증거자가 되셔야 될 분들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일만하게 뿌리가 되는 돈이 아닌 믿음의 선한 증거를 물려주도록 하십시오. 이러한 내용의 설교를 들은 집사님 부부는 그날 그 시간 가슴이 도련해지는 아픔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당장 심판대 앞에 서 있는 것 같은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자신들의 노후의 든든함, 그리고 자녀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많이 물려주고자 한 일이었는데 도리어 화를 키웠다라는 생각에 비록 모르고 한 일이었지만 깊이 뉘우쳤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고등학교 1학년 아들과 중학교 2학년 딸을 앞에 두고 아빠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너희들에게 이 다음에 집이라도 하나씩 주려고 했던 일이었다. 2차 저차 설명하고 내가 이렇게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 그리고 이 돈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려고 한다. 어떠니?
고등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정도만 철딱선이니까 그렇게 하시지요. 그래서 그 돈을 전액 헌금으로 드렸습니다. 교회는 그 돈으로 서산에 바다가 보이는 대지 160평에 54평 옛날 건물을 매입하여 리모델링해서 선교사 숙소를 만들고 은퇴하여 주택이 없는 선교사님 네 가족에게 평생 무료로 임대하여 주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 감동적인 소식을 들으면서 이런 귀한 집사님들이 계신 거에 감사드렸습니다. 그리고 얼굴도 모르지만 이 집사님 부부의 노년을 분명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이들의 자녀들에게 더욱 풍성한 복락을 허락해 줄 것을 기도했습니다. 그분들은 이미 하나님의 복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싸움에서 영생을 취한 선한 증거를 가지지 않았습니까? 자녀들 앞에 엄마 아빠의 부끄러움과 너희들에게 물려주기를 원했던 이 불의를 겸한 이 재물을 과감하게 던져버리는 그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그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앞으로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믿음은 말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삶의 액션입니다. 구체성이 결여되어 있는 믿음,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공상이지요. 폐부를 찌르는 설교는 집사님 부부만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 불의를 겸한 재물을 취한 사람이 한두 명이었겠습니까? 그 교회의 분위기였다고 하니까요. 그런데 어째서 집사님 부부만이 재물의 소망을 버리고 오직 예수님을 소유하는 말씀으로 들렸던 것일까요? 그 축복은 그들 부부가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훈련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평소에 말씀을 따라 살려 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우둔한 그들의 마음을 말씀으로 깨우쳐 주셨으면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두려움과 떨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십거리로 듣는 사람들에게는 그저 기분을 몹시 상하게 하는 목사의 개인적인 사견에 불과할 뿐입니다. 지옥이라는 단어를 한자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글자, 저것이 바로 한자로 지옥입니다. 지자는 땅지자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옥자는 감옥자입니다. 가둔다 할다, 또 상소한다 이럴 때 옥자를 씁니다. 그런데 이 옥자를 한번 보십시오. 옥자는 이 세 개의 글자로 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제일 좌쪽에 있는 걸 변이라고 합니다. 예, 변이라고 하는데 이 변이 원래 이게 개견자입니다. 이 개견자가 변자로 사용될 때는 이렇게 모양이 바뀌어서 개사슴록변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말씀을 뜻하는 말씀언자입니다. 말씀언을 가운데다 두고 개 두 마리가 양쪽에서 둘러치고 있는 모습이 가둔다라는 뜻입니다. 땅 감옥의 지옥이라는 뜻입니다. 땅 감옥에 갇힌 것이 바로 지옥입니다. 자, 이걸 제가 한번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옥을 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개같이 듣는 사람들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자, 말씀원도 한번 바꿔서 보겠습니다. 자, 하나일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석삼자가 있습니다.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이 곧 말씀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개같이 듣는 사람들, 그들이 가는 곳, 그것이 지옥입니다. 개는 먹을 것 주는 주인에게 무조건 꼬리만 칠 뿐 인격적인 말은 전혀 알아들을 수 없습니다. 개가 사람 말을 알아듣는다 그러지요? 못 알아듣습니다. 앉아, 일어서, 먹어, 뛰어 이런 것밖에 못 알아. 인격적으로 야, 너 개같이 살지 마라. 내가 너 어느 때까지 참아줘야 되겠니? 아, 말이 안 통해요. 개는 개일 뿐이에요. 땅의 것만을 진리로 삼고 영원한 진리에 대해서는 먹통 같은 인생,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돈을 신처럼 사랑하고 의지합니까? 주님을 섬긴다 하지만 마음은 다 돈을 섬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일말의 양심의 가책 같은 것은 없이 미혹과 침륜에 빠져 선한 증거 없이 살아갑니다. 진리란 참된 것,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리 아닌 것은 모두 거짓 혹은 헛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의 분기점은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과 무관한 것은 그 무엇도 참일 수 없고 참될 수도 없습니다. 진리는 웅장한 예배당 속에 깨끗하고 화려한 옷을 입고 자신의 욕망과 자존심을 부추기는 곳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세례 요한처럼 참된 것, 영원한 것을 위해 자신과 자신의 허황됨을 거짓 없이 버리는 사람들의 삶 속에만 존재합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진심으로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그것이 과연 참된 고백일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몇십 년만 지나면 그 고백의 주체인 부모는 이 땅에서 한 줌의 먼지처럼 없어지고, 그리고 나는 너를 사랑한다라고 했던 그 대상인 자식도 결국 모두 사라지고 맙니다. 따라서 그것은 한순간에 참된 고백일 수는 있지만 영혼의 관점에서는 참된 고백일 수 없습니다. 누가 보아도 좋은 집이 있고 차가 있습니다. 그 좋은 집과 좋은 차가 참된 실체일까요? 세월이 지나면 쇠락해서 무너지고 똥차가 될 그것은 참된 실체이지 않습니다. 진짜 좋음은 영원한 것이어야 합니다. 결혼식장에서 행복에 겨워하며 사랑을 서약하는 선난 선녀의 사랑이 실체일까요? 과연 그 진리가 얼마나 갑니까? 성형외과에서 가장 예쁜 얼굴로 환골탈태했다 할지라도 그 얼굴이 참된 얼굴일 수 있겠습니까? 십수년만 지나도 이지러질 그 얼굴이 참된 얼굴일 수 없습니다. 진짜 좋음은 영원한 것이어야 합니다.
이처럼 영원한 생명을 품지 않는 것은 언젠가는 반드시 소멸한다는 의미에서 모두 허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러하게 야고보서 4장 14절은 말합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다윗은 이렇게 탄식했습니다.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이 세상에서 허망하지 않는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 안에 자기 자신의 모든 것을 두는 것만이 영원한 진리의 삶인 것입니다. 내 생명도, 내 시간도, 내 재물도, 내 가정도, 내 꿈도 구체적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것만이 참된 진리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대통령의 뒤끝이 감옥이라는 말로 설교를 시작해드렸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믿음 생활의 끝이 온갖 특권만 누리고자 욕심내다가 예수님을 소유했다라는 생각만으로 일관할 뿐 실제로는 예수님을 소유하지 못하여 결국 지옥이라면 어찌할 것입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가지셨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을 찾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을 가지셨습니까? 과연 나는 나를 포기하고 세례 요한처럼 진리를 소유한 넘치는 기쁨으로 주님께 내 삶을 드릴 용기 있는 삶이 있습니까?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떨림과 찔림으로 내 호주머니의 불의와 양심의 찌꺼기를 거침없이 청산한 것 맞습니까? 주어진 현실에 감사하며 나의 불안한 미래를 온전히 예수님께 맡기고 정의롭게 살기를 힘쓰고 계십니까? 나는 과연 먼지처럼 소멸되고 있는 세상 사람들과 확실하게 구별되는 영원한 삶을 사는 증거가 있습니까? 가장 가까이 나의 자녀들에게 나는 너희에게 물질이 아니라 예수님밖에 남겨줄 것이 없는 믿음의 그 증거를 여러분은 삶으로 살아내고 계십니까? 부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의 지혜를 우리들에게도 주셔서 허상에 불과한 욕망을 거침없이 끊어내고 영원한 것을 붙잡고 값진 인생 살다가 언젠가 육신이 소멸될 때 소망하는 천국으로 기쁘게 이민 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